네, 샬롬 반갑습니다. 오늘 출근길인데 드릴 게 없어서 이렇게 호두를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<laughs> 호두인데 여보 이거 그냥 멸치 졸일 때 넣을까요?
음.
네, 멸치 조림할 때 <laughs> 넣으라고 합니다. 비타민이라, 아, 이거 좋다 그러던데. 양파즙이 좋아서 <laughs> 용호가 양파즙 먹으면 힘난다고 하는데 이거 하나 드세요. 여보 양파즙 식사하고 좀 드세요. 빈속에 드시면 안 좋대요. 드렸습니다. 호두는 멸치볶음에 넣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.
오케이.
네. 저도 같이 갈게요. 오늘도 빨갛게 입으셨네요. 저도 빨간데요.
커플, 커플.
커플룩이에요. 네, 항상 약속 안 해도 색깔을 같이 입게 됩니다. 핑크색이네요.
음,
왜 그래 예쁜 색을 입어요? <laughs> 고운 색이네요.
음,
여보 운동화 이거 애들 거예요?
음.
현호 건 것 같다.
잘 신고 다니지.
네. 안 버리고 잘 놔뒀네요. 여보 말씀해줘야지 말씀. 긍휼의 마음이죠.
교만하지 마라.
긍휼의 마음이죠.
그리고 그 긍휼의 마음을 품어라.
<laughs> 예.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가지자고 하셨습니다. 잘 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
샬롬. <laughs> 네, 네.
행복하세요. 샬롬.
좋은 하루 되세요. 아이고. 박장로가 걸어가는 모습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네, 여기 베어냈는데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건 산수유나무입니다. 겨울에 열매가 달리는 산수유나무입니다. 네, 이건 마가목 열매인데 고혈압, 골다공증에 좋은, 비만에도 좋은 열매라고 합니다.
네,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한 바퀴 둘러볼게요. 네, 아저씨들 담배 피는 곳이어서 이렇게 재떨이도 있고 라이터까지 있네요. 어, 누가 꽃을 버려두었네요. 예뻤던 꽃인 것 같은데 <laughs> 꽃을 이렇게 버렸네요. 아, 예쁜 꽃인데 <laughs> Angel Song 해야 되겠네요. 어, <laughs> 예, 풀 좀 뜯어내고. <laughs> 예, 예쁜 꽃인데 누가 버려두었네요. 음, 네, 어제부터 한 송이 피어있는 예쁜 꽃입니다. 네, 장미꽃이 이렇게 한 송이가 피어있네요. 네, 은행 열매가 이렇게 주렁주렁 <laughs> 달려있네요. 은행의 열매가 이렇게 많이 달려있습니다. 와, 저기도. <laughs> 네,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. 아, 여기도, <laughs> 여기도 은행이 주렁주렁 달려있네요. 이 나무는 병을 하고 있네요. 이 나무는 병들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석류가 한 개가 조그만 게 있네요. 시든 거 빼고 <laughs> 해야 되겠네. 예쁜 꽃인데 누가 <laughs> 시들어 간다고 버린 것 같습니다. 네, 홍매화는 아직 이렇게 활짝 피어 있네요. 와, 예쁘다. <laughs> 네, 홍매화가 이렇게 활짝 피어 있습니다. 음, 홍매화가 몇 송이가 피어 있네요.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좋은 열매 많이 맺으세요. 네, 좋은 꽃처럼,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미화, 매실나무입니다. 은목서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인사드려야 되겠네요. 오늘도 햇빛이 이렇게 태양이 올라오고 있네요. 감사합니다. 저 건물 뒤로 태양이 <laughs> 올라오고 있습니다.
네, 오, 오늘도 <laughs> 네, 오늘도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네, <laughs> 은목서 예쁜 향기로운 나무 앞에서 Angel Song 함께 하셨습니다. 하나님 사랑의 마음, 하나님 긍휼의 마음을 본받자고 하셨네요. 귀한 말씀 또 듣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샬롬.